이제 수화물 wrapping까지 다 하고 수화물 붙이러 갈 거예요. 제가 경유를 하는데 런던까지 보낼 거라서 분실사고가 발생하면 해가지고 wrapping을 했습니다. 네, 이제 카운터로 갈게요. 안녕.
请您再次确认安全带已经系好，移动电话处于飞行模式，谢谢。客舱乘务员请各就各位。Ladies and gentlemen, we are landing shortly. Please make sure that your seat belts are securely fastened.
저는 지금 환승을 하러 와서 무료 환승 호텔을 이용하려면 지금 임시 비자를 발급받아야 된대요. 그래서 서류 작성하고 기다리고 있는데 문제는 이게 제가 언제 불릴지 모른다는 거죠. 열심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 끝났어요. 생각보다 심사가 진짜 빨리 끝나서 한 15분 걸렸나? 그래서 이제 들어오는 또 지문이랑 찍고 다 하고 이제 환승호텔 예약한 곳으로 갑니다. 그럼 호텔에서 뵐게요. 안녕. 환승호텔 기다리는 카운터까지 잘 와서 이거 붙여줬어요. 이거 붙이고 이제 기다리면은 버스 타고 가면 된대요. 아, 근데 너무 더워. 버스 기다려요. 근데 여기 공항 진짜 크고 좋은 것 같아요. 완전 삐까번쩍해. 힘들다. 이제 아저씨가 저희 불러가지고 가고 있어요. 똑같은 스티커 붙인 사람들 불러가지고 갑니다. 이 아저씨 따라가고 있어요. 방 체크인 받고 방으로 가고 있어요. 근데 티켓 보다가 그 짐 찾는 종이가 없어져가지고 지금 방에 들어가자마자 씻지도 못하고 그거 찾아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생각보다 깨끗하니 좋은데? 근데 엄청 멀리 있네. 오.
헉, 생각보다 되게 좋은데요? TV 켜졌어. 아, 이제 빨리 짐 찾아야 돼. 아니, 짐이래. 짐 찾는 종이를 찾아야 돼요. 밖에는 그냥 도시뷰인 것 같아요. 일단 영상 끄고 화장실도 한번 볼까? 욕조는 없어. 일단 빨리 그거 종이 찾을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환승호텔에 무사히 도착한 연주입니다. 일단 박수부터 치고 너무 지금 뿌듯하거든요. 와이파이도 안 되고 하는데 여기까지 왔다는 게 너무 뿌듯하고, 일단 비행기에서 내렸죠. 광저우 비행기에서 내려서 경유를 저는 하는 거니까 경유한 밤 시간 동안 지낼 곳이 없어서 무료 환승 호텔을 예약을 했어요. 제가 탄 중국 남방항공은 경유 때 일정 조건에 해당이 되면 무료 환승 호텔을 제공하기 때문에 미리 홈페이지에서 예약을 하고 왔고요. 광저우 비행기에서 내려서 transfer를 쭉 따라갑니다. Transfer를 쭉 따라가면은 24, 72 이런 글자도 나와요. 24시간이랑 72시간 안에 임시 비자를 주는 그런 곳인데, 거기를 또 가다 보면은 사람들이 막 줄 서는 데도 있고 옆에 창구 같은 데가 있어요. 막 은행 창구 같이. 그런데 앞에 직원이 앉아 있거든요. 저는 다른 직원이 거기로 가래요. 제가 무료 환승 호텔 이용한다고 했더니 거기로 가래가지고 갔더니 임시 비자 제출 그 서류를 막 또 쓰래서 옆에 가서 입국 신고하는 것처럼 그걸 또 써요. 이름, 국적, 태어난 날짜 막 이런 거 쓰고 그 직원한테 여권이랑 탑승권, 다음 행선지로 가는 탑승권이랑 그 서류 이렇게 세 개를 주면은 저희가 다 앉아서 기다리라고 해요. 자기는 이제 그거를 다른 직원한테 넘기는 거죠. 이제 확인하는. 앉아서 기다리라 하고 언제 끝날지는 아무도 모른대. 자기도 모르고. 그래서 앉아서 기다리라고 저는 기다렸어요.
근데 중국 제가 유심도 안 샀고 와이파이도 안 돼요. 공항에 무료 와이파이가 있다고 하는데 일단 공항 밖에 저는 나가기 전이었으니까 그런 것도 안 됐어요. 그래서 제가 하는 게 맞나 싶고 그런 거예요.
근데 어떻게 하겠어요. 그냥 기다렸어요. 기다렸더니 제가 인터넷에서 봤을 때는 어떤 사람 1시간 걸린 사람도 있고 그렇다고 했었어요. 근데 저는 15분 만에 여권을 주는 거예요. 여권하고 처음에 그 탑승권하고 서류 줬어요. 근데 주고 이제 수속하러 가라고 해가지고 이제 그거 종이를 또 쫄래쫄래 들고 수속을 하고 무사히 나왔습니다. 진짜 운이 좋게 너무 빨리 끝나서 행복했죠. 그때 막 처음에 저 혼자였거든요. 한국인이. 나중에 2명이 더 오긴 했는데 처음에 한 명이 오고 해가지고 진짜 막 걱정 많이 했는데 무사히 나왔고, 그리고 환승호텔은 입국하는 것처럼 이렇게 오다 보면은 거기서 이제 그 창구 직원이 준 종이가 있어요. 여권 나눠줄 때. 그게 환승호텔 인포메이션? 그 사진이 찍혀있는 종이였는데 거기로 가라고 나와가지고 이제 직원들한테 아, 여기 어떻게 가냐? 그랬더니 다 알려줘요. 저기로 가라고. 또 따라가니까 그 호텔 인포메이션이 나왔어요. 나와가지고 저는 예약을 한 상태였으니까 그냥 여권이랑 탑승권 줬더니 동그란 호텔 이름이 써있는 동그란 스티커를 옷에다 붙이고 저기 앉아서 기다리래요. 기다렸더니 그 호텔 안내하는 사람이 와서 10분 뒤에 출발할 거라고 이렇게 말하고 그냥 앉아서 있다가 10분 뒤에 데려가요. 이제 같은 스티커를 붙인 사람들을 데려가가지고 미니버스에 타라고 해요. 아마 그게 호텔 셔틀버스인 것 같아요. 미니버스에 타라고 해가지고 또 그 버스에서도 혼자 한국인이었어요. 다 서양인. 다 호주 뭐 어디 다 서양인이고 버스 타고 10분 정도 가니까 호텔이 나왔어요. 호텔 와가지고 그냥 호텔 예약한 것처럼 주고 그리고 방키 줘가지고 올라왔습니다. 지금 다 씻고 이제 자려고요. 긴장이 풀어졌더니 너무 피곤한데 일단 후기는 남겨야 되니까 영상을 바로 찍습니다. 이제 빨리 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한국 시간으로는 12시인데 내일 또 7시에 셔틀버스 있거든요. 공항으로 가는. 그래서 빨리 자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내일이 진짜 지옥 같을 것 같은데 13시간. 그러면은 내일 만나요. 안녕.
아, 하나 더 말할 거 있어요. 제가 호텔에서 이제 호텔 예약한 거 이제 여권 맞추다가 제 짐 찾는 그게 없어진 거예요, 종이가. 바코드 그러니까 제 바코드 짐 수화물 바코드 써있는 스티커 붙여있는 티켓이 없어진 거예요. 런던에서 제 짐 제발 잘 왔으면 좋겠는데 그래야 그 바코드를 꺼낼 일이 없는데 아무튼 그렇다고 합니다. 잃어버렸어요. 아무튼 잃어버렸어요. 진짜 잘게요. 안녕.